자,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네, 우리가 비록 만나서 대면으로 예배하지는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비대면 가운데 이 시간도 함께 우리와 함께 하셔요. 우리 함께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찬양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잠깐만요. 한 번만 더 할게요. 찬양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우리 맑고 밝은 날 찬양 우리 한번 계속 불러봤죠. 우리 힘차게 한번 박수 치면서 첫 번에는 박수 치면서 한번 불러볼게요. 우리 옆에 있는 선생님 율동 한번 해주세요. 맑고 밝은 날 주를 찬양하겠네. 맑고 밝은 날 나는 주를 위해 살리. 맑고 밝은 날 생활 새로워지니 매일 주님 사랑 따라 말씀대로 살리라. 다시 한번 율동하면서 같이 할게요. 맑고 밝은 날 나는 주를 찬양하겠네. 맑고 밝은 날 나는 주를 위해 살리. 맑고 밝은 날 내 생활 새로워지니 매일 주님 사랑 따라 말씀대로 살리라. 그래요. 우리 친구들 매일 주님 사랑 따라 말씀대로 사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어요. 주님의 사랑, 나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은 우리 안에 얼마나 깊은지 몰라요. 함께 찬양할게요. 주 나의 사랑, 나 주의 사랑, 그 사랑은 내 기쁨. 주 나의 사랑, 나 주의 사랑, 그 사랑은 내 기쁨. 주 나의 사랑, 나 주의 사랑, 그 사랑은 내 기쁨. 그 사랑은 내 기쁨. 다시 한번 할게요.
주 나의 사랑 나 주의 사랑 그 사랑은 내 기쁨. 주 나의 사랑 나 주의 사랑 그 사랑은 내 기쁨. 주 나의 사랑 나 주의 사랑 그 사랑은 내 기쁨. 그 사랑은 내 기쁨. 이번에는 주 나의 목자 나 주의 양. 그죠? <laughs> 주 나의 <laughs> 우리 친구들 주 나의 목자 나 주의 양 한번 해볼게요. 박수 치면서 할게요. 주 나의 목자 나 주의 양 그 사랑은 내 기쁨. 주 나의 목자 나 주의 양 그 사랑은 내 기쁨. 주 나의 목자 나 주의 양 그 사랑은 내 기쁨. 그 사랑은 내 기쁨. 그래요. 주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셨습니다. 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찬양할게요. 기도, 기도하겠습니다. 찬양 후에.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생각으로 내 마음 채우기를 기도합니다. 내 생각과 내 뜻이 아닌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말씀 읽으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 뜻대로 살길 원해요.
하나님, 오늘도 교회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 확산세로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온라인을 통해 예배를 드리고 있는 친구들의 마음을 기뻐 받아주시고 또 기억해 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함께 해주시고 언제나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또 말씀을 들을 때 친구들이 집중해서 듣게 인도해 주시고 그 말씀 가지고 일주일 동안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배 끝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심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화면이 어, 여기 예배당 화면이 지금 아마 안 뜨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배당 화면이 안 뜨고 있어가지고 아마 제 얼굴을 보지 못할 거예요. 그냥 피피티 화면은 뜨니까 네, 그거 보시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오늘의 제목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가 말씀 보시면 제목이 뭐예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은 엘리사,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오늘 본문 제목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말씀. 아멘. 네, 오늘 엘리사에 대해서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엘리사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지키셨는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같이 말씀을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저도 제가 어, 제 얼굴이 안 보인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지금 어색한 상황이에요. 제가 아무리 잡으려고 해도 방송이 안 잡히니까 그냥 피피티 화면과 목소리를 듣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별로다가 막 지금 하고 있죠. 지금. 네. 네. 어, 지난주에 우리 아람에 대해서 배웠고, 그쵸? 아람 왕이 네, 엘리사가 있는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었는데, 어, 그 중에 누가 있었죠? 그 왕, 왕을, 왕의, 아람 왕의 장군, 그쵸? 나아만 장군, 그쵸? 나아만 장군이 있었는데, 나아만 장군이 병이 있었죠? 무슨 병이었죠?
문둥병. 문둥병. 선생님들이 다 얘기를 해주시니까 문둥병. 기억이 안 나니까 지금 다시 한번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병을 누가 고쳤죠? 엘리사가 고쳤는데 어디 가서 뭘 하라고 그랬죠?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어라. 그래서 일곱 번 씻고 나와서 요단강에서 고침을 받았다. 그런데 고침을 받고 나서 아람, 아람 나라가 쳐들어오지 않으면 괜찮은데 계속적으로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피피티 말씀에 그때 뭐가 있다고요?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어떻게 한다고요? 싸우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람은 계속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싸우고 있는 중인데 되게 신기한 게 아람에서 왕하고 왕하고 그 다음에 그 지도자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그러니까 어디 어디에 우리가 진을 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우리가 이기자, 싸워서 이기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열왕기하 육 장 팔 절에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 왕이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그 비밀 창고에서 우리 군대가 갑자기 나타나 기습하면 이스라엘 군이 얼마나 혼비백산할까 이렇게 아주 자기들이 의기양양하게 싸우려고 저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되게 재밌는 게 아람, 아람에서 아람 왕과 신복들이 야 우리 이번에 이스라엘 치려고 어디 어디 이렇게 숨겨 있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되게 신기하게 그거를 누가 아무도 얘기한 사람이 없는데 이스라엘의 하나님 즉 엘리사가 자꾸 이스라엘 왕한테 거기 거기 가서 아람이 쳐들어올 테니까 거기를 가지 마시고 잘 방어를 하십시오 이렇게 하는 게 한두 번이 아닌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람 왕이 되게 화가 났어요. 뭐가 화가 났냐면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서 이르되 야 이거 정보 누출된 거 아니냐 그런 거예요. 우리 군대에 누군가가 우리를 배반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화가 나는 거야. 분명히 이스라엘이 우리가 어디 급습을 하려고 기습하려고 숨은 곳을 아무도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누가 우리를 배반해서 그 정보를 이스라엘한테 알려줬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애들이 우리가 급습하려는 그 장소에 다 피해서 도망다니고 절대 그곳으로 오지 않는구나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배반한 사람 누가 있지? 이렇게 물어봤는데 신복들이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은 배반자가 누구인지 찾아내도록 해라 이렇게 그랬더니 신복들이 배반자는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로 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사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 그가 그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한테 모든 것을 다 말합니다. 이러면서 또 이야기를 하고 심지어 왕께서 가장 은밀히 얘기하신 것까지, 침실에서 얘기하는 것까지 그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왕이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그래서 아니 감히 우리 계획을 헛수고로 만들다니 이러면서 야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정보를 왕에게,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주는 엘리사를 잡아야겠죠. 그래서 엘리사가 사는 곳을 알아내라. 내가 그를 잡으러 군대를 보내야겠다. 이렇게 왕이 화가 나서 군대를 보내서 엘리사를 잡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 어떻게 했을까요? 군대를 보냈겠죠. 그쵸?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왕이 이에 말과 병거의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에서 하나님의 사람을 잡기 위해서, 즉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수많은 군대를 그쪽에 보내서 성읍을 에워싸게 되었는데 엄청 많죠. 이렇게 많은 별, 병거들이, 군사들이 가서 에워쌌는데 아침에 딱 일어났어요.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엘리사의 사환이 있거든요. 근데 그 엘리사의 사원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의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놀랐을까요? 야밤에 와서 쌌거든요. 야밤에 와서 성읍을 둘둘 빌려서 다 쌌는데 아침에 일어나 사, 일어나서 사환이 보니까 병거들이 다 쌓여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엘리사한테 얘기를 해야겠죠. 그래서 엘리사한테 얘기를 했어요. 어, 주인님 어떻게 해야 되나요? 왜 이렇게 아람 나라의 군대가 우리를 잡으려고 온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엘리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무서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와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 눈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고 아람 군대만 보이는데 어떻게 우리와 함께한 자가 있을까요? 그래서 엘리사는 이렇게 기도했어요. 뭐라고 하냐면은 자 봐라 짠짜라짠 이렇게 하면서 그 뒤에 수많은 하나님의 천사와 군대가 있다는 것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며 그가 보니 뭐라고요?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 사환의 눈에는 저 사환의 눈에는 저 아람 나라의 군대밖에는 보이지 않았는데 엘리사가 기도하자 하나님 우리 사환의 눈을 열어주세요 하고서 기도하자 누가 나타났어요? 영적인 눈이 열리면서 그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다는 것을 보여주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되게 재미있게도 도단이라는 그런 곳에 엘리사가 있었는데 어, 엘리사는 이 아람 나라의 군대들을 인도해서 사마리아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심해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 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원래 여기에서 이 도단이라는 곳에 엘리사가 있었는데 엘리사가 이 아람 나라의 군대 백성들의 눈을 어둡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 아람 나라의 군대를 다 데리고 야 여기는 니네들 잘못 왔어 그러면서 데리고 간 거예요. 어디로요? 사마리아로 데리고 간 거예요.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였거든요. 그래서 이 수도 가운데 딱 가게 돼서 이들의 눈을 열어서 어? 우리들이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됐을까라고 이들이 놀라게 되는 그런 장면이 펼쳐지게 돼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냐면은 이 아람 나라의 군대들을 엘리사가 아, 죽이지 말고 이들을 맛있는 것을 먹여서 다시 그 나라로 돌려보내십시오 이렇게 왕에게 얘기해서 그들을 돌려보내고 그 다음부터는 쳐들어오지 않았다고 그래요. 한참 뒤에 다시 오기는 했지만 당분간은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쳐들어오지 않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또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보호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으며 나아가야 될 거예요. 우리가 죄나 의심이나 낙심이나 병이나 또 어떤 무서운 어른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믿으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엘리사와 사환이 그것을 하나님의 나라 군대가 우리를 보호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셔서 언제나 아, 우리들의 모든 생명을 주장하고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으면 합니다. 자, 그래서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누구를 지키신다고요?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이렇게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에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르시, 다스리시기 때문에 우리를 지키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신뢰하고 어, 우리에게 악하게 대하려고 하는 나쁜 사람들, 즉 사탄과 같은 것들에게 안 돼 라고 말하는 그런 용기 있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아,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고 고백하는 그런 사람들로 자라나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같이 예배드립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서 얼굴을 보지 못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오직 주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게 해주시고 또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라도 깨닫게 하셔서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보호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우리를 보호하신 것을 기억하고 믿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지요? 바로 어, 엘리사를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어, 가정에서나 학원에서나 어디에서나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을 보호해 주실 거예요. 일주일도 그러한 삶을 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 주는 이양 선생님 기도고요. 그리고 지금 계속 방영, 우리가 동영상으로 예배가 송출되고 있잖아요. 그쵸? 우리 친구들, 어, 혹시 늦, 늦잠 잔 친구들 있나요? 혹시 아직까지 들어오지 못하고 놀고 있는 친구들 <laughs> 아니면 잠을 자고 있는 친구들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는 같이 함께 다른 친구들에게도 이 방송을 송출해 줄 수 있는, 보내주는 친구들이 되어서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내고 전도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광고예요. 우리 친구들이 나오지 못하고 있잖아요, 지금요. 그래서 선생님들과 목사님과 마음을 같이 해서 어, 또 미션을 하나 또 수행을 하려고 해요. 뭐냐면 우리 다음 주 구월부터 시작할 거예요. 구월 첫째 주부터. 어, 목사님이 말씀하시잖아요. 그쵸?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을 전해주실 때 말씀, 어, 뭐죠? 본문 말씀이 있어요. 그쵸? 그 본문 말씀은 한 장이 아니야. 몇 절이에요. 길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 몇 절을 우리 친구들이 하루에 한 번씩 쓰는 거예요. 노트에. 그래서 그러면 이 칠 일이 되겠죠. 그러면은 일곱 번인데 어 저는 이번에 한 번밖에 못 썼어요. 그러면 한 번 쓴 거를 보내주는 거예요. 매일. 그러니까 매일 쓰면 매일 보내주면 일곱 번이 되겠죠. 한 번 쓴 친구는 한 번이 되겠고 두 번 쓴 친구는 두 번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다음 주부터 다음 주부터 주일날 말씀 듣고 노트에 쓰고 그 다음에 월요일날도 쓰고 화요일날도 쓰고 요즘 집에 학교도 안 가고 집에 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친구들은 하나님이 그 친구를 사랑하시고 그 친구를 항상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셔요. 그러면 말씀 따라 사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될 거예요. 입으로만 말씀 찬양하는 게 아니고 입으로만 말씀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생활 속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 친구는 진짜 예수님 믿는 친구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 친구들에게 미션을 수행하면은 저번처럼 그쵸? 그 지에스 이십오 시 쿠폰이 <laughs> 쿠폰이 지급되는 거죠. 쿠폰이 지급됩니다. 알겠죠? 네, 우리 이 시간 음, 주기도문 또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네, 함께 기도할게요. 주기도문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렇게 해서 예배를 마쳤습니다.